안녕하십니까. 저희들은 더불어민주당 법제사법위원회 위원 및 당에 설치된 고발사주 국기문란 진상규명 TF 소속 의원들입니다. 오늘은 어제 보도된 고발사주 의혹과 관련된 김웅 제보자 조성은 이 양자 간의 전화통화 녹취 파일 내용과 관련된 기자회견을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상당히 경악스러울 만한 내용들이 많이 담겨 있어서 이 부분을 계속해서 저희들이 진상규명을 해야 되고 책임자들에게 책임을 지어야 되는 과제가 새롭게 또 부여된 것 같습니다. 기자회견에 앞서서 기자회견에 참석해 주신 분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용민 최고위원님 오셨습니다. 김영배 최고위원님 오셨습니다. 송기헌 의원님 오셨습니다. 임호선 의원님 오셨습니다. 박성준 의원님 오셨습니다. 김종민 의원님 참석하셨고요. 황운하 의원님도 오셨습니다. 새로운 호가 생겼습니다. 근홍 민병덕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김남국 의원님 오셨고요. 이재정 의원님 오셨습니다. 기자회견문을 두 분의 의원님이 나눠 읽고요. 저희들은 나가서 백부를 통해서 보다 많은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자회견문은 박성준 의원님과 임호선 의원님이 나눠서 낭독을 하시겠습니다.
네, 더불어민주당 긴급 기자회견문입니다. 윤석열 전 검찰총장 측근과 가족 수사를 무마하기 위해 윤석열 검찰과 국민의힘이 정치 공작을 한 전모가 하나하나 밝혀지고 있습니다. 어제 MBC PD수첩에서 보도한 녹음 파일에는 고발사주 의혹 주연인 국민의힘 김웅 의원이 당시 고발과 검찰이 관계에 있다는 점을 암시하는 듯한 발언을 수차례 한 것이 고스란히 드러났습니다. 통화에서는 저희가 일단 만들어서 보내겠다. 남부지검에 내랍니다. 남부 아니면 조금 위험하대요. 라고 제3자의 말을 전하는 것이 그대로 나타나 있습니다.
초안 잡아놨다. 이 정도 보내면 검찰에서 알아서 수사해준다. 그쪽에다가 얘기해 놓을게요. 공공범죄수사부 옛 공안부장을 방문하라. 나를 드러내지 말라 등의 발언도 있었습니다. 검찰 색깔이 없는 사람이 가는 모양새를 취하라고 구체적인 조언까지 하면서 내가 고발하러 가면 윤석열이 시켜서 고발하는 것이다. 이렇게 나오게 되니 다른 이미지로 가야 한다고 신신당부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당시 윤석열의 최측근인 한동훈 검사장이 얽혀있는 검언유착 의혹에 대해서도 당시 시점으로서는 아무도 몰랐던 이동재의 양심선언 계획까지 언급합니다. 이동재의 양심선언 계획은 채널A 자체 보고서에서만 언급되고 실현되지 않았는데 당시 김웅 의원은 검사도 아니고 미래통합당 총선 후보 신분으로서 어떻게 파악하고 있었던 것입니까?
17분 37초의 녹취 속에도 이 정도의 진실이 담겨 있다면 도대체 고발 사주 사건 전체의 설계도 안에는 얼마나 추악한 그림이 그려져 있던 것입니까? 검찰총장 측근 및 비리 사건의 설계자는 도대체 누구입니까? 김웅 의원의 기억도, 실무자인 손중성과 권순정 검사의 기억도 새까맣게 지운 그 거대한 설계자는 도대체 누구입니까? 검찰의 힘과 국민의 힘이 서로 주고 밀어주고 끌어주면서 썼던 그 고발장을 쓴 당사자, 떳떳하다면 왜 아무도 내가 썼다고 주장하지 못하는 것입니까? 어제 보도로 고발 사주 사건은 단순 사주를 넘어서서 공동범죄 모임이 고스란히 드러났습니다. 반면 국민의힘 공명선거추진단은 40일 넘게 아무런 입장도 내지 않고 있습니다. 내놓지 못하는 것입니까? 내놓지 않는 것입니까? 이제는 검찰과 국민의힘 모두 국기문란 수준의 위중한 범죄에 대해 법적 책임을 져야 할 것입니다. 공수처 역시 정치권의 눈치를 볼 것이 아니라 하루속히 윤석열 전 총장과 김웅 의원을 포함한 관련자 전원을 소환하여 철저히 조사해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지난 월요일 당 차원에서 윤석열 총장 등을 공수처에 고발했습니다. 윤석열 검찰이 사법정의를 어떻게 파괴했는지, 야당과는 어디까지 연루됐고 무엇을 주고받았는지 반드시 밝혀내겠습니다. 2021년 10월 20일 더불어민주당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위원 고발사주 국기문란 진상규명 TF 의원 일동. 이상입니다.
많은 얘기.